한참 울려도 꺼지지 않는 알람에 엄마가 출동합니다.
승민아, 어. 얼른 일어나. 여섯 시 반 아직도 안 일어나면 어떡해. 알람이 두 번이나 울렸는데. 응?
어, 맞다. 어.
얼른 일어나, 얼른. 엄마 일어나면 뭐부터 하라 그랬지?
베개 정리부터.
응.
아무리 바쁘더라도 이불 정리만큼은 꼭 직접 한다는데요. 조금 오래 걸리더라도 이불의 모서리까지 꼼꼼하게 펴줘야 한답니다.
승민아, 세수하고 와, 얼른 씻고.
일 분 일 초가 바쁜 걸 아는데도 왜 이렇게 잠이 쏟아지는 걸까요?
얼른, 얼른. 얼른, 얼른. 응? 시계 보면서 움직여.
엄마의 잔소리에 겨우 양치질을 서두릅니다. 이번엔 하루 중 가장 고민되는 순간인데요. 뭘 입을지 생각하다 보면은 오 분, 십 분은 금방이랍니다. 그렇게 고민에 빠져드는데
승민아, 얼른.
아니, 어.
응. 옷 꺼내고 나오는데 뭐가 이렇게 오래 걸려? 응?
아,
아니, 빨리 결정하는 게 제일 중요해. 결정했으면 그리고 탁 들고 나오고, 응? 붙들고 앉아갖고 계속 생각하지 말고. 응. 두 번 생각하지 말고 결정했으면 딱 들고 나와.
오케이. 어, 알았어.
얼른, 얼른 나와.
어, 나.
조금이라도 늦어진다 싶으면 어김없이 재촉하는 엄마. 어디 뭐 그리 늦은 것도 아닌 듯한데 왜 이렇게 급히 서두르는 걸까요?
아니, 왜냐면 가만 놔두면은 계속 한 동작만 계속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그 다음에 뭐 해라, 지금 뭐 해? 빨리 해야지, 이렇게 얘기를 해줘야 걔가 그 몰입되어 있는 상태에서 얼른 얼른 빠져나와서 또 그 다음 행동으로 옮겨가기 때문에.
덕분에 빨리빨리를 입에 달고 살게 됐다는 엄마. 아침을 먹는 짧은 순간에도 방심할 수 없답니다. 몇 숟갈 뜨는 것도 잠시. 갑자기 식사를 멈춘 이승민 선수. 무슨 생각을 그리 골똘히 하는 걸까요?
그게 이제 승민이 같은 친구들이 가진 그런 이제 전형적인 장애인데, 저희가 이제 소위 말하는 그러니까 승민이의 마음속의 친구 동수를 만나서 이제 머릿속에서 이제 생각을 하는 <laughs> 그런 타임이 이제. 근데 요즘에 많이 줄었지? 응? 줄려고 노력, 노력하지?
경기 중에도 종종 생각에 빠질 때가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스스로 빠져나오는 법을 연습해 이제는 많이 좋아졌다고 해요.
좋아. 응. 이따가 봐. 엄마 일이 있어서 갈 거야.
갈게요.
응, 응, 응. 출발.
엄마 언제?
운전 조심.
엄마 일단 언제 온대?
엄마 금방 나중에. 오늘 오후에 어차피 일이 있어서 너도 가야 돼.
아,
응.
그런데 이승민 선수 혼자 차에 탑니다.
승민이가 평상시에 이제 루틴하게 연습하는 연습장, 그다음에 이제 코스 갈 때는 승민이가 혼자서 운전해서 대부분 가고. 운전 조심. 어? 어, 운전 조심.
응, 알았어. 나 베스트 드라이버.
오케이. 바이바이. 조심 조심.
칠 년 전 면허를 땄다는 이승민 선수.
운전도 할 줄 알아요.
운전할 줄, 운전 베스트 드라이버.
베스트 드라이버예요?
네, 전, 저는 베스트 드라이버. 뭐라고 해, 생각해. 전 베스트 드라이버. 예. 응.
아침 일찍 서둘러 온 연습장. 승민 선수보다 더 부지런한 코치님이 먼저 와 있습니다. 두 사람이 함께 한 지도 어느덧 칠 년 차래요. 육 년 전 큰 슬럼프가 왔을 때도 많은 도움을 준 고마운 분이라고 합니다.
승민이가 안 돼, 못해, 이건 잘못됐어, 이런 말을 되게 싫어하거든요. 승민아, 너 머리 움직이면 안 돼 해서 이렇게 머리를 한번 잡아준 적이 있는데, 머리 움직이면 안 돼 라는 말에 왜? 나 머리 안 움직이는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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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이제 거기서 이제 이렇게 빵 터져서 이제 난리가 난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터득한 맞춤형 코칭법이 있다고 합니다.
벨트랑 가슴이랑 같이 돌아, 그 다음에 백스윙 top. 너무 조금만 신경 써, 알았지? 어.
스윙이 좋았을 땐 확실하게 칭찬을 해준답니다.
지금 잘 쳤다, 민아. 지금 되게 잘 쳤어.
아, 잘 쳤어?
응. 많은 분들은 뭐 승민이가 뭐 골프에 뭐 특별한 재능이 있어서 저렇게 치고 프로가 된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시고 많이 질문들 하시는데, 승민이는 진짜 철저하게 본인 스스로가 노력을 해서 된 선수예요.
가장 먼저 연습장에 와서 가장 마지막에 나갈 정도로 연습에 진심이라는 이승민 선수.
딱 성공시켰을 때마다, 예, 예, 좋아요. 예. 그, 그러니까 성공시켰을 때, 어, 기분이 이런 기분. 뭔가 하나 어, 좋은 걸 잡았다 그런 기분. 예.
승민아, 골프는 뭐라고?
네. 골프는 자신감이, 자신감,
어. 응. 그리고 망설이거나 어? 어, 이거 잘못 치면 어떡하지? 안 들어가지? 안 들어가면 어떡하지? 이러면 뭐가 없어진다고? 뭐가 사라진다고?
용기, 용기.
그렇지. 어, 어떤 사람이 되라고?
아, 목소리, 목소리.
용기 있는 사람. 용기 있는 사람.
그렇지.
네.
늦은 밤이 돼서야 집으로 돌아온 이승민 선수.
잘 갔다 왔어? 수고했어. 뭐 한 여섯, 일곱 시? 뭐 이렇게 넘어서까지 훈련하고.
그런데 옷도 갈아입지 않은 채 책상에 앉더니 무언가 쓰기 시작을 합니다.
승민 선수 그건 뭐예요?
아, 이거 훈련 노트예요.
훈련 노트요?
훈련 노트예요.
훈련 노트가 뭐예요?
오늘 연습한 것을 정리하는 노트예요.
어, 요것도 훈련 노트예요?
어. 마음 노트라고 해요. 마음 노트라고 해요.
아, 마음 노트요?
네.
시합 중 긴장을 풀기 위해 쓰는 노트라는데 무슨 뜻이 담긴 걸까?
그냥 물결 물결 새털 새털 물결. 네. 물결 물결 꼬불꼬불 새털 새털 솜털 솜털. 이때는 긴장을 많이 했고 이때는 좀 긴장을 많이 안 했고 긴장하는 거에 따라 다른 게 있어요.
그만큼 모든 경기에 진심이라는 뜻이겠죠.
이게 지난 여름 천구백, 천구백이 아니, 이십이 년도 칠월 달에 승민이가 제일 회 유에스 어댑티브 오픈에서 승민이가 자랑스럽게 가지고 온 트로피입니다.
장애인 골프 대회인 유에스 어댑티브 오픈의 초대 우승자 이승민 선수. 각국을 대표해서 온 장애인 선수들 사이에서 유일하게 모든 라운드 내내 언더파를 기록하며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자기의 어떤 정신적인 핸디캡을 가지고 이렇게 그 케이피지에이 투어 프로가 된다는 건 대단한 겁니다. 왜 그러냐면 정말 아무 핸디캡이 없는 사람도 사실은 한 하루에 열 시간씩 십 년은 매일 골프를 쳐야 사실 투어 프로가 될까 말까인데, 우리 이승민 선수 같은 경우에는 정말 정신적인 핸디캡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걸 극복하고 땄다는 게 정말로 얼마나 힘들고 대단한지 저는 아주 그 인정을 합니다.
발달 장애인 최초로 프로가 된 이승민 선수. 그런 기적이 일어날 수 있었던 건 이승민 선수의 곁을 불철주야 지켜준 엄마가 있었기 때문.
승민아, 일로 와봐. 오늘 하루도 우리 승민이 너무 고생했어.
응.
응, 얼른 과일 먹고 또 마지막 또 정리하고 얼른 얼른 자야지.
아들을 위해 기꺼이 그림자가 되었던 엄마.
우리 승민이 또, 또 시합 가서 또 더 잘할 수 있게.
응.
응? 앞으로도 더 많이 많이 또 열심히 해야지.
응.
오케이. 자, 찐!
찡.
찐!
위하여.
위하여!
승민이가 어, 다른 아이들과 다르다. 어, 그러니까 부모로서 이제 다르게 키워라라는 그런 얘기를 들었을 때 정말 이 아이를 데리고 꼭 무슨 회색 동굴로 들어가는 듯한 느낌? 그게 이제 아, 내가 이제 동굴 안으로 들어가는구나, 이제 끝이 없는 동굴 안으로 들어가는구나라는 그런 느낌을 받았던 것 같아요.
아들의 장애를 받아들이는 게 부모로서 쉽지만은 않았는데요. 언제 어디로 튈지 모르는 아들의 행동보다 더 견디기 힘들었던 건 주위의 시선이었습니다.
솔직히 어렸을 때 승민이가 너무 힘들고 그럴 때는 진짜 하루에도 열두 번씩 아, 얘 손을 잡고 아파트 옥상 위로 올라가야 되나 이런 생각도 안 해본 거 아니었거든요. 승민이가 너무 힘들게 행동하고 막 이러고 또 이제 뭐 다른 사람들이 불편해하는 모습들이 보이고 그러면 그 순간에는 저도 사람인지라 막, 막, 어, 발가벗겨져서 이렇게 혼자 서 있는 듯한 느낌? 그런 느낌을 받은 적이 한두 번이 아니거든요.
엄마가 대부분 저 때문에 많이 힘들어 하는 것 같아요. 네. 제가 좀 별나고, 그러니까 행동하는 게 좀 특이하고 이상해서.
의사소통이 어려웠던 아들. 그런데 그런 아들이 처음으로 골프가 하고 싶다 한 겁니다. 그 길로 아들의 손을 잡고 필드에 오른 엄마. 골프장을 뛰어다니던 아들 때문에 사과하느라 바빴던 게 엊그제 같은데 어느새 선수가 된 아들.
그래서 왜 스쿼트는 왜 하는 거예요?
어. 유에스 오픈 이 연승을 하려면 이거를 매일 해야 되는 거예요.
골프를 시작한 후 꿈을 갖게 됐다는 이승민 선수. 장애 등급도 더 좋아졌다고 하는데요. 골프는 그의 인생에서 많은 것을 바꿔놨습니다.
골프를 통해서 사람들을 만났고, 골프를 통해서 자기의 자존감을 높였고, 또 골프를 통해서 나는 이러이러한 선수가 되고 싶어라는 뭐 헛된 꿈이든 뭐 진짜 뭐 희망이든 그래도 꿈을 꿀 수 있는 사람으로서 지금까지 살고 있을 수 있다는 게 정말 너무 행복한 것 같습니다.
웬일로 골프장이 아닌 다른 곳으로 외출에 나선 이승민 선수와 엄마. 대체 어딜 가는 걸까요?
승민아, 엄마는 여기서 내릴 거니까 너 샌드위치 픽업해서 누나한테 잘 갔다 와. 알았지? 운전 조심하고.
응, 응, 갔다 올게.
응? 운전 조심. 항상 천천히 조심.
응.
미션을 남기고 홀연히 사라진 엄마. 샌드위치를 포장해 아는 누나를 만나는 것까지 전부 승민 선수 혼자 해야 한답니다.
메뉴 고르셨어요? 빵부터 치즈를 고르셔야 되는데
어렵기로 소문난 고난이도 샌드위치 주문. 과연 혼자서 잘 해낼 수 있을까? 걱정되는 마음에 멀리서 몰래 지켜보는 엄마. 한참을 고민하다가 주문대로 다가가는데요.
어, 그냥 화이트, 플레인, 네, 이거 화이트 그걸로, 네.
어린 시절 물 하나 사는데도 반나절이 걸렸을 정도로 어려워했다는 이승민 선수.
네, 감사합니다. 네.
포장한 샌드위치를 들고 찾아간 곳은
누나, 소은아.
어? 안녕, 스- 어, 승민아.
안녕하세요, 누나.
웬일이야?
<laughs> 누나, hi. <laughs> 저 왔어요.
승민아, 안녕.
승민 선수 옆에 옆에 분 누구예요?
여기는 소원이 누나.
소원이는
소원이 누나, 어, 그림을 아주 잘 그리는 화가.
아,
아트 작가 김소원이라고 합니다.
오.
오랜만에 친한 누나를 만나러 온 이승민 선수.
여보세요?
응, 어, 엄마, 어, 로아 잘 도착했어.
잘 도착했지? 응, 누나는? 누나 잘 만나고.
여기.
안녕하세요.
어, 안녕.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승민이랑 재밌게 잘 보내시고요. 나중에 또 저도 놀러 갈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누나하고 재밌는 시간 보내고 있다가 조심해서 다시 돌아와.
응, 알겠어.
안녕.
응.
직접 그린 그림을 가져오는 누나.
여기다가 사인해 줄래?
여기다가 사인.
정성스레 사인을 하는 이승민 선수. 누나도 특별히 준비한 선물이 있다는데요. 이승민 선수를 응원하는 마음을 담았습니다.
오, 오, 오.
자신과 똑 닮은 그림의 응원 멘트까지 정말 멋진 선물입니다.
Good shot. <laughs> Good shot, 누나.
와.
그니까, 네, 네, 그림 good shot.
그림이 good shot이에요?
<laughs> 골치는 그 good shot, good shot. 그러니까 입에 달고 산대. 아니, 그러니까, 네, 그림, 그림 good shot. 네, 그림이 잘, 네, 잘 그렸.
이렇게 또 한 걸음 천천히 세상에 나아가는 이승민 선수. 그런 그를 진심으로 응원하는 이가 있다고 합니다. 그 사람은 바로
응? 잘 있었어, 승미?
응, 응, 응.
응, 네, 응.
아빠 잘 있었어?
<laughs> 야, 오랜만에 본다.
응, 응.
어디 앉지?
승민 선수, 이분 누구예요?
어, 우리, 우리 아버지.
아, 아버지세요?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제가 엄마 다음으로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아,
어, 엄마 다음이야?
아버지 조금 서운하시겠어요. 엄마 다음.
당연하죠. 뭐 일주일 만에 보는 거잖아.
어.
어휴, 우리 아들 좀 더 큰 거 같은데. <laughs>
승민 선수 어때요? 아버지 보, 아버지 뵈니까.
어, 아버님 보니까 어, 저 반갑 반가워요? 좋아요? 네.
승민아, 우리 뭐 먹을까?
이번에 그럼 승미 네가 좋아하는 걸로 골라봐. 오케이? 결정하고 주문도 한번 해, 해보고. 오케이.
저는 알았어.
어.
세 명이니까 어. 진짜 저희 가스 해물 야채 칼국수 중짜 그리고 물만두도 하나 주세요.
응. 네.
오, 잘하는데?
네. 오, 잘하는데.
<laughs> 어, 많이 늘었다.
호호. 많이 늘었어. 많이 늘었어.
어, 나도 그 얘기 하려고 했어. 아, 정말 승민이 여섯, 일곱 살 이럴 때는요, 저랑 대화가 안 됐어요. 기본적으로 이렇게 눈 마주치고 뭐 손잡고 그런 거 안 됐었거든요.
내 마음속에 내 마음속에 어, 그랬어.
그러니까 예전에는 항상 승민이 보고 어 이제 뭐 주문해 그러면은 딱 이제 막 뭐를 먹으려고 엄마 나 이거 뭐 이거 이러다가도 어 이제 승민아 주문해 그러면 아, 나 배 안 고파 <laughs> 이렇게 주문 안 하고.
맞아.
그런 아들이 이제는 혼자 주문도 척척 해냅니다. 아빠는 아들의 변화가 그저 대견하기만 합니다.
자, 엄마 거는 내가 떠줄게.
어, 진짜? 오케이.
오, 진짜?
이제는 어느덧 엄마 그릇에 음식도 담아주는 아들.
오케이.
어, 어이, 승민이가 이제는 엄마, 엄마도 챙겨줘?
남들과 눈도 마주치지 못하고 자신만의 세계에 빠져 살았던 아들의 놀라운 변화. 불가능이라 믿었던 일들이 하나씩 현실이 돼가는 요즘.
승민아, 아빠가 하는 스윙 중에서 제일 고쳐야 될 게 뭔 것 같아?
아, 우리 아빠는 어, 거기에 아, 좀 대공사가 필요할 것 같아.
응.
스윙의 대공사가 필요할 것 같아.
솔직히 하지 마.
<laughs>
이승민 선수 곁에는 그의 변화를 늘 응원해주고 기다려주는 부모님이 있었습니다. 며칠 후 비밀스레 제작진을 호출한 이승민 선수. 이십칠 년 인생 처음 도전하는 뭔가를 보여주겠다는데요.
승민 선수 왔어요? 네, 안녕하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아,
저번에 제가 써준 거 이런 거 다 읽었어요?
네.
저번보다 잘할 거 기대할게요.
When 어,
웬 좀 더 높여서. 그냥 부르듯이, 원래 부르듯이.
when
긴장하고 있죠?
네.
긴장했으니까 한번 긴장 풀어.
응.
우리 했던 거 보기 싫고 배야.
어.
골프보다 노래가 더 어렵답니다.
풀었어요.
해볼까요?
네.
응. One, two, three.
You raise me up so I can stand on mountains. You raise me up to more than I can be.
엄마를 생각하니까 웃음이 막 나오나 보네요.
<laughs>
방금 너무 좋았어요. 방금 너무 좋았어요.
아, 선생님도 어머님 안 좋아하세요?
아, 저 엄마 좋아해요.
네.
<laughs> 저, 저 엄마 너무 좋아하죠. 저도 어, 엄마 생각하면 눈물 납니다. 엄마 생각하는데 눈물은 안 나요?
아, 눈물도 나고, 예.
그쵸? 아, 근데 눈물 안 흘리는데요?
예. 아, 아니, 진짜, 아니, 진짜 평소에.
<laughs> 아, 지금 평소에는 눈물 나요? 어,
아까 미안한, 미안한 마음도 들고, 예.
왜 미안해요?
약간 그동안 그것 때문에.
그게 뭐예요?
아니, 옛날 많이 엄마 속상인 적이 많았어.
어, 어떻게 속썩였어요?
아, 그냥 여러 가지 있었어요. 예. 네.
속썩였어요?
네.
그럼 엄마한테 미안한 마음으로 이 노래를 연습을 많이 해야겠네요.
네. 응. 오, 오,
실제 그러면 무대에서 엄마를 위해 불러준다고 생각하고 한번 마이크로
멋있, 네.
멋있네.
아, 아,
엄마에게 노래를 들려주고 싶다는 이승민 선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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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어, 어 그렇게 하면 돼. 세 박자 하고 시작할게요.
수많은 노래 중 엄마에게 하고픈 말을 담았다는 노래.
When I am down and oh my soul so weary, when troubles come and my heart burdened be, you raise me up so I can stand on mountains. 엄마가 저를 위로 끌어 올려주니까 그래서 그 노래를 부르고 싶어요.